적진 않을걸?
아, 요즘 진짜 핫한 이터널 리턴 어떤데요?
이터널 리턴 요즘 핫해졌어 다시?
아버님 동접자가 진짜
뭘 다시 핫해져. <laughs>
동접도 다섯 배 늘었대.
개떡상했어요. 5배 늘었어.
레알?
5배 늘어서 몇 명인데?
어, 17,000명.
2,000명에서 2,000명에서 17,000명, 17,000명
17,000명?
<laughs>
됐어?
야, 근데
1위?
어.
5배 는 거 장난 아니다.
1위 17,000명은 진짜 떡상인데?
아니 그 정도면 나 포트나이트 할 때랑 뭐가 다른데?
형.
포트나이트는 외국에서 유명했잖아.
아니 국내에서도 17,000원 넘었어 그래도.
에이.
에이.
에헤이.
탕탕 특공대부터 이기고 와.
아무도 관심 없었다고 날조를 대놓고 해버리네.
야, 포트나이트 갓이었는데 진짜.
그래도 많이 했나?
니들 밥 먹여주던 게임이야 포트나이트.
아 17,000원 넘지. 아.
많이 줬지.
어?
우리한테 많이 나눠줬지.
일단 글로벌로 치면 617만 동접.
한 게임이야.
와 씨.
존나 많이 했네.
그니까 외국에서는 진짜 유행인데 유독
그놈
600만?
우리나라에서.
와, 지리는데?
동접 617만이면 사실상 전 세계 사람들이 동시에 접속했다고 봐도 문제가 안 되지.
포트나이트 동접. 레고 포트나이트 출시했다는데 첫날 동접 200만 돌파했다는데. 씨.
200만?
와, 200만?
레고 포트나이트.
레고포나 재밌었어.
레고포나 뭐야?
헤럴드가 200만 넘겼었네.
팰월드 재밌었어.
어, 씨.
난 딱 하루 했다 팰월드.
어, 진짜? 나 이제 100시간 채워가는데.
방송 켜.
왜 방송은 100시간을 안 채우고 왜 팰월드를.
방송을 안 키고 왔네.
방송 시간 100시간은 채웠어?
방송 시간에서는 한 10시간 한 듯?
누나 내가
팰월드를 키고 방송하면 되지 않아?
슬 30 먹으면서 느끼는 건데
응.
예.
음.
뭔가 느끼는 거 없어?
뭐?
뭘?
어? 아, 방송을 열심히 해야 된다는?
아, 나?
어?
아니 우리 석열이 나이로 한참 남았어 인준아.
어,
무슨 소리니?
아니, 내가 볼 때는
어.
난 이 정도면 성공한 인생이라고 생각해.
수인님은 아니 수인님은 어디 뭐 조상님이 물려주신 저게 있는 게 분명해.
응.
재산 같은 게.
<laughs>
막 이름도 모르는 막 그 고조부의 막 친척의 유산이 갑자기 떨어진 거야.
금수저 같은 거 아니야?
야, 근데 어떻게 보면 수인님이 제일 행복하게 사는 걸 수도 있어.
아, 아니야.
근심 걱정을 안 하고.
난 이 정도면은, 밥 벌어먹고 살잖아. 그럼 됐지, 뭐.
한 10년 뒤에 후회할걸?
아버님
이게
이마트에 일회용 컵에 춤추는 그 베타 물고기가 있어요.
10년 뒤에? 다시.
아세요?
어떤 거 이마트에 파는 거?
종이컵에 종이컵에 사는 물고기? 그 물고기 과연 행복할까요?
그거
우물안 개구리 같은
내가 그
너무
거네.
종이컵에 물고기란 거야?
극단적이지 않아? 너무 극단적 아니야?
크게 다르지 않지.
아니
와.
경산에서 방구석에 저렇게 행복한 게 과연 저게 진짜 행복할까요?
아니 어차피 지금 고민하는 애들도 10년 뒤에도 고민을 엄청 할 거 아니야. 일 뭐 해야 되지? 어떻게 뭐 밥 벌어 먹고 살지?
아니 형.
어차피 똑같은 고민을 할 거면 지금 저렇게 마음 편하게 사는 것도 어떻게 보면.
형 근데 아니지. 형 그 10년 동안 형 10년 동안 고민을 존나 해서 떼돈을 개벌었어.
아니 그 수족관 어? 어.
그럼 고민을 안 할 수도 있지. 10년 뒤에.
그러면 개꿀이지.
그래, 그러면
그니까.
그럼 개꿀이지.
개꿀이지. 그럼 그 사람은 행복한 거지. 근데 그 사람은 그 사람 인생이고 난 내 인생이잖아.
아니 그 수족관 물고기가 얼마나 불쌍한지 모르네 아직.
그렇긴 하지.
아니죠. 저는 수인님이 왜
심지어 성격도 더러워서 혼자 있는 거야 걔네는.
저렇게 살면 안 되냐면은 다른 사람들이 수인님을 보고 배워요.
왜?
<laughs>
<laughs>
왜?
누가 배우는데?
다른 사람이 우리잖아.
안 좋은 영향.
그러니까
도대체
우리잖아.
저렇게
우리잖아.
누가?
멤버들이 나보고 배운다고?
나이 먹어가면서 저렇게 그냥 방구석에서 행복하다고 난 이게 지금 너무 만족해 하다고 하는 거에 저게 안 좋은 영향이.
니들이?
너가 뭔데?
근데 그건 근데 머싸 말이 맞다.
<laughs> 그러니까 너가 멋사 너가
근데 저 맞는 말일 수 있지.
<laughs>
배웠다는 거야?
맞는 말일 수 있지.
안 좋은 영향이야.
아니 근데 수익 누나 다 피가 되고 살이 되는 말인데 왜 귀담아 안 들어?
지금 물을 흐리고 있어요. 저희 아니 저희
그러니까 약간 그런 거지.
아,
왜 머싸가 맞다고 생각해?
지금 저희 반 아니 저희 반 분위기를
머싸 무조건 맞지.
수인 누나 맞을 수도 있잖아.
어질리피고 있다고요. 저 녀석 때문에 저희 면학 분위기가 망쳐지고 있어요.
아, 판 분위기를.
아,
만득이도 수익 누나 영향인 것 같은데?
<laughs>
<laughs> 면학
애가 좀 이상해 요즘.
나
뭔 소리야?
분위기.
근데 머싸 말에 동의해.
아하.
씨발.
저희 면학 분위기가 망해가고 있어요, 진짜.
만학도면 만학도답게 어?
개웃기네.
더 열심히 해야지.
만학도야?
아, 나는 열심히 살았어.
<laughs>
이 정도면 쉬어도 돼.
아니 이게
씨발 근데 실만큼은 쉬었어.
그게 착각이라니까. 그게 착각.
아니야, 아니야.
<laughs>
난 열심히 살았어.
세상은 열심히 살아도 발목 잡는 게 많아요.
이번 연도에 다 같이 열심히 살자 그랬잖아. 다 같이 열심히 살아.
그럴 거면 어?
그래, 아니 플랫폼 온 김에 씨발 열심히 하자
그럴 거면
그럴 거면
했잖아.
하자 했잖아.
버추얼은 왜 처만들어가지고 만들지라도 말든가.
<laughs>
아, 열심히 했어.
내가 씨발 몇 번을 얘기했는데 우리 화이팅 하자고. 씨발.
제가 볼 때는 수인님이 그래서 이 조상님의 그 재산이 있거나 아니면 우리 몰래 결혼한 게 아니면은 저럴 수가 없다라는.
아니 뭐 보험 탄 거 아니야?
아, 근데 수임님이 복권 당첨되면 우리한테 그 사실을 알리지 않을 것 같은 성격이네.
어떻게 그럴 수 있지?
그러니까 이게 복권 당첨된 거면 차라리 좋아.
근데 누가 알려? 어, 누가 알려?
당첨됐나 진짜? 그래서 그런 건가?
아 그러면 다행이지.
그러니까 수인님이 복권
근데 나 같아도 당첨된 거 안 할래. 중력이가 갑자기 와서 1억만 달라 할게.
<laughs> 아, 맞아.
존나 꽁 싫어 근데.
안 달라 이 씨발.
봉씨 나 1억만.
중력이가 그냥 터무니없는 금액 얘기한 다음에 1억만 하고 안 주면 아 씨발 실망.
아.
아 존나 실망이야. 아
손절.
아 씨발.
씨발.
그래서 진짜 그래서 막
아니, 그거
<laughs>
계속 그 일주일마다 봉씨 그래서 진짜 안 줌?
아니,
씨발
아 그럼
<laughs>
1억만 달라니까?
1,000만 원만.
아 내가 그런 이미지야?
<laughs>
그렇긴 하지.
아니 평소에 너의 말투긴 해.
아니야. 아 근데 아니 그 중역형 의외로 근데 그 큰 돈 가지고는 뭐라 안 해.
진짜 안 줌?
작은 돈 가지고 뭐라 하는데.
근데 중력이 돈 빌려달라는 소리 한 번도 안 했는데.
<laughs> 맞아.
나 한 번도 그런 적 없어.
그러니까
난 빌릴
응.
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작은 거 가지고는 그 많이 그러는데 큰 돈 가지고 절대 그렇게 안
바엔 그냥 죽고 만단 마인드야.
맞아.
함.
게임 사달라는 건 그래도.
중역형 성격에 손 안 벌림 저 형.
응.
1,000원 이런 거는 이제 좀 부탁할 수 있지.
수인님이 현실에 안주하는 거에 대해서 행복하면 안 된다 생각해요.
아, 저 정산표 있어요.
<laughs> 내가 불행했으면 좋겠어, 머싸는?
오히려 수인님이 되게 불행했으면 좋겠는 게 아니라 불행한
아니요.
가짜
티를
아니 좀 더
행복감에 취하지 않았으면 좋겠는
냈으면 좋겠어.
아니 그러니까
거지.
어.
그거지. 뭐 좀 더 뭔가를 열심히 했으면 좋겠다 이거지. 실패하든 성공하든.
봐봐, 지금 리타님은 굉장히 행복한 삶인데도 티 안 내잖아. 저게 한국인의 표본이야.
어? 그래? 맞아?
뭔 소리야.
어.
<laughs> 맞아?
뭔 소리야 이게.
리타님은
그러니까 네가 행복한 게 띠껍다는 건가?
이 새끼 뭐지?
약간 그런 식으로 들리는데 머싸 이 새끼.
아니지, 아니지, 아니지. 자중해야 된다. 행복하더라도 행복한 티를 내면 안 되는데 수인님은 행복하지 않은 수인님은 행복한 상황인데도 굉장히 행복한 티를 낸다.
언니도 티 안 내잖아.
내가 뭔 티 냈는데.
행복하지 않은 상황에서 행복한 티를 냈다고 수익 누나가?
음.
<laughs> 그니까 이게
<laughs> 그게
아니야, 수인님.
내가 뭔 티를 냈다는 거야.
아니 그러니까 그래서 꼴 받아서 부숴버리려고?
수인님은 행복한 사람이 아니야.
그래?
어?
그럼 난 무슨 사람이야?
어.
아,
수인님 불행해. 지금 수인님은 현실 부적응자야.
아, 그래?
아니 생각을 해봐 만드가. 너도 여기 말릴 게 아니라 수인님을 말려야 돼.
어?
봐봐, 어?
응.
지금 나이 30대 후반 돼서
아직 후반 아니야.
어?
잠깐 잠깐.
그거 아니야 미친 새끼야.
팩트 제대로 하자.
아 근데 나는 머싸 말 무조건 맞다 봄.
아, 좀 있으면 후반이잖아.
후반이야.
하여튼 얘기해봐.
머싸 말이 무조건 맞지.
그래서 얘기해봐.
30대 후반 돼서 방구석에서 지금 팰월드만 하고 일 안 하는 게 그게 과연 행복한 일이야?
존나 좋은 거 아니야? 방구석에서 팰월드만 할 수 있고.
아니 노후 준비도 안 돼 있잖아요. 근데 그게
그래?
아니야,
아 형도
수인님,
나 노후
문제야.
방송인은 방송을 할 때 가장 행복해야 돼.
준비하고 있어. 노후 준비.
야,
근데 방송을 안 하는데 행복한다?
무슨 청송도 안 하잖아.
수익님 중간중간 비트코인으로 단타 쳐가지고 하고 있었어.
나 조금씩 모으고 있어. 걱정하지 마 얘들아.
음.
진짜 진짜 근데 내 생각에는 만득이랑 수익 누나는 객살 팔자다.
음.
응?
팔자까지 나와?
그 형 또 형 그거 저주 아니야 그건?
팔자 나온다고.
그 정도까지?
저는
객살 팔자라고?
아직도 위기감을 못 느끼는 건 굉장히 슬픈 일이야.
형 그건 저주인데?
개소리야.
나는 봐봐, 나 사기 2회차 겪으니까 인생 좆됐다 생각해서 지금 얼마나
벌써 너도 지금까지 저주했어.
난 저주가 아니야. 난 설교야 설교.
열심히 해.
난 사기는 안 당했다.
말?
<laughs>
<laughs> 네가 먼저 나 객살 팔자라며.
그래.
이씨.
야, 근데 그것도
<laughs>
<laughs>
맞아. 이게
사기도 안 당하고 남자 사귀지도 못하고.
아니 그러니까 그냥 착실하게 잘 살고 있는 편인
한 명은
누가 더 중얼대는데?
이 새끼.
존나 열심히 해서 사기를 당해서 돈을 까먹어. 그리고 한 명은 돈은 잘 안 쓰는데 집에서 조금 먹고 놀아.
어. 착실하게 잘 모아놨어.
근데 여태까지 달렸던 사람이 넘어졌다고 다시 달리지 못할 거야.
근데 돈은 모아놨어.
아니 나 8년 모은 거 다 잃었어.
근데 그 둘의 다른 점이 뭔 줄 알아, 아거씨?
어.
뭔데?
사기 당한 사람은 돈을 벌 능력이 있다는 거야.
그러니까는 열심히 달려왔던 사람은 넘어져도 달릴 수 있는데
오.
또 달릴 수 있는 능력이 있지.
8년 달렸다고 개새끼들아.
이
8년 동안.
요.
수인님처럼 굴러다니면은 굴러다니는 재주밖에 없어요.
<laughs>
9년 달린 거 다 잃었는데 씨발 다시 달리래 씨발.
<laughs> 족같긴 해, 그거.
<laughs> 다시 달려 저렇게.
<laughs> 9년 동안 아니 9년 동안 달려가지고 좀
야, 달릴 사람은 지금 달리
족같아 그냥.
쉬고 싶은데.
힘들다는데? <laughs>
설마는 지금도 달리고 싶다.
아니 중이야, 그래서 요즘 좀 빨리 달리시잖아.
아니
중렬아, 네 마음 내가
아니 달리신 분이 존나
진짜 열심히 하고
알지?
힘들다는데요?
있어 진짜. 생명 깎아가면서.
그 사람이 극한에 부딪혀야지
중혁 형은 죽더라도 지금 방송 켜야 돼.
그 정도임?
열심히 한다니까?
근데
그러니까 모든 걸 잃어보면 이제 다시 아 씨발.
혹시 수닝 작업 치실 선수분 계시면
<laughs>
<laughs> 제비요, 제비요?
경산 제비 없나요? 경산 제비?
선수 제비분 계시면 연락 주세요.
<laughs>
이미 내가 봤을 때 제비한테 물렸을 수도 있어.
<laughs>
아니야, 없어.
진짜 말이 안 된다니까?
아무튼 너네 조언 그래.
뭐야 그거.
조언인지 저주인지 잘 받아들일게.
진짜 저주면
어허, 뒤에 뭐 이상한 단어가 하나 붙네?
와, 이거 비꼬는 거야 이거는.
개비꼬네
진짜
<laughs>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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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진짜? 뭐 우리도 한번 비꼬아봐?
진짜 저주할 거면요. 진짜 저주 갈겨?
아이,
씨발 팔 갈겨?
책이 밥 먹여줘 너한테?
진짜 뭐 어?
아니, 네, 알겠어, 알겠어.
진짜 사람 날려? 씨팔?
<laughs>
작두 한번 탈까?
사실 먹여 살리는 건 악어잖아.
야, 너 살도 날릴 수 있어, 못 사야?
작두 한번 타?
<laughs>
아니 수익 누나.
응?
사실 먹여 살리는 건 악어잖아. 그럼 악어를 위해 뭔가를 해보자 그러면. 더 나올 수 있나?
아버님을 위해서?
어.
그런 거에 악어 얼굴 그리기.
<laughs> 씨.
그래, 악어 형 팬아트 한번
<laughs>
악어 용안 그리기.
그려주고.
아.
그럼 아버님을 위해서 물 떠놓고 뭐
악어 찬양곡 만들기.
음.
기도나 해야겠다.
그러니까 악어 사진 올려놓고
새벽기도 나가기 생방송.
음,
108배 매일 아침. 존나 웃기겠다.
그래.
108배 어때?
좋은데?
새벽기도 등산하는 거 생방하면서.
<laughs> 새벽 기도.
좋다.
<laughs> 그게 된단 말이야?
경산에 산 많을 거야.